뭔가 느린 듯 하면서 한 방 한 방이 너무 아프니까 어, 너무 깨기 힘드네. 확실히 어쌔신은 근거리는 확실히 깨기가 힘들어. 오케이, 장판 스킬 잘 피해주고. 와, 한 방이 너무 서-, 너무 아프다 진짜. 아, 제발 깨자. 이것만 깨면은 메인캐 쭉쭉 밀 수 있는데 굴배 전까지는. 안돼 안돼. 속박. 아, 큰일 났다 씨. 큰일 났다. 오, 은신 적절한 타이밍. 오, 큰일 날 뻔. 오, 큰일 날 뻔했어요. 아호, 아포. 자, 일단 은신을 아껴놓을게요. 좋아 좋아, 나쁘지 않아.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자, 마지막 한 칸. 아, 제발. 일단 쫄은 다 터뜨려주고. 아, 쫄 하나 남았네. 아씨. 어우. 자, 일단 은신. 아, 이제 얼마 안 남았다. 제발. 아, 광폭 이 단계. 아, 이거 피했어야 되는데, 씨, 아쉽다. 아! 아, 다 잡았는데. 아, 연속각이 안 돼 있었어, 이거. 아, 어쩐지. 아, 이게 안 돼 있었네. 아, 진짜, 씨. 좋아, 이번엔 잡아볼게요, 그러면. 저 연속각인 하나가 그래도 크니까. 이번엔 잡아볼게.
좋아. 좋아, 좋아. 나쁘지 않아, 현재까지는. 어우. 오호, 뒤질 뻔. 자, 일단 터트리고. 아, 이거 캐시물량 너무 쓴다. 장판 스킬 하나만.
가 공격합니다.
아, 진짜. 자, 이제 두 칸 하고 약 한 이십 퍼센트? 삼십 퍼센트? 장판 스킬만 써주면 좋은데 장판 스킬 안 써주네.
자, 광폭화 들어갔고요. 지금 못 피하는 거니까. 아우, 아파, 씨. 아, 제발. 얼마 안 남았다. 아, 큰일 났다, 씨. 안 돼! 오, 적절한 타이밍. 오, 은신 적절한 타이밍. 오, 큰일 날 뻔. 후. 없네, 아파. 오우, 씨. 자, 이제 한 칸 더 남았습니다. 제발 잡자. 안 돼! 오호. 잠깐만. 아, 이것도 안 내려 있었어. 약점 찌르기. 아, 잠깐만. 여태까지 뭐 했냐. 아, 씨. 아, 스킬 하나 빼고 썼어. 아, 좀 아쉽다. 씨. 자, 이제 반피. 반피 남았다. 반피. 아직 광폭화 이 단계는 진행 안 됐고요. 제발. 어차피 그거니까. 어, 좋아, 좋아. 아! 오, 둘 다 딸피. 오, 씨. 오, 이거 잡을 수 있겠다. 잡을 수 있어. 아, 씨.
자, 피, 피만 좀 더 채우고 스킬 한 번만 들어가면 좋겠다. 자, 죽어, 씨. 아, 드디어 잡았다. 아, 씨, 힘들었다. 아, 드디어 깼네요.
어떻게 이곳에 들어?
자, 이제 드디어 굴배. 이제 쭉 밀면은 이제 굴배까지 경험치를 이제 획득을 하니까 빠르게 칠십오 레벨을 찍고 그리고 굴배를 도전할 수가 있겠네요. 아, 정말 힘들었습니다. 아, 근데 스킬을 못 썼어. 약점 찌르기를. 어쩐지 그것만 들어가서도 딜 더 박혔을 텐데 조금 아쉽다. 자, 어쨌든 이렇게 해서 아, 정말 힘들었던 드라우그 깼습니다. 어우, 칭찬해, 칭찬해.